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어서들 오시고. 지금 에코가 너무 쓰레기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거 어떡하죠? 되게 심각한데 지금 에코. 지금 미드 에코는 거의 재활용도 안 되는 거의 쓰레기급인 것 같은데, 피즈랑 같이. 그리고 이제 선제 공격도 너프 먹어서 뭐 데미지 1%긴 한데 거의 안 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뭐 잘 쓰는 사람은 뭐 쓰고. 제드랑 아칼리는 버프 먹었던데 에코는 왜 버프 안 해주는지 모르겠다. 솔직히 이거 룬도 에코는 하는 사람들만 하니까 이 지표 그대로 믿어서 하면 안 돼. 뭘 들어도 똑같기 때문에 그냥 자기한테 잘 맞는 룬 들고 하는 게 나아요. 아, 그리고 나 시간 왜곡 물량 너프 먹고 내 승률도 그냥 개 떨어지고 있다니까. 와, 이거 승패 차이 거의 30승 넘게 차이 났었는데 최근에 연패 연속으로 박아가지고 이렇게 이거 뭐 에코한테 영향이 되는 패치가 될 때까지는 점수 올리는 게 좀 힘들 것 같은데. 아, 그리고 내가 요새 우리 롤링남 매드무비 많이 보잖아. 근데 거기서 푸제짱님하고 이렐킹님 많이 나온다 얘가. 이게 푸제짱님하고 이렐킹님 생방송 보면은 엄청 과묵하거든? 조용하거든? 게임에만 집중한단 말이야. 내같이 이렇게 시끄럽게 입 안 털고. 존나 멋있대요 진짜 그게. 나도 입 좀 다물면서 게임을 하면 그거에 한 반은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? 아, 다음 번부터 좀 입 좀 다물면서 해봐야겠다.
꺾을 수 없는 것도 없네.
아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 아, 놀래라. 아, 씨. 내가 평균 수명보다 빨리 죽으면은 저 그브 탓이다. 저 그브 때문에 지금 나 심장 좀 안 좋아졌다. 아, 맞다. 오늘 과묵 컨셉 한다 했죠. 조용히 할게요. 나도 이렐킹 푸제짱처럼 조용히 약간 고수 느낌으로.
완전히 압살의 춤.
지금 카타리나 태어난 척 하지만은 내가 평타 이거 하는 거 개빡시죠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아니, 입 닥친다 했는데 왜 이렇게 떠들고 있냐. 그만할게요. 아, 그새 까먹고 신나게 떠들고 있었네. 어이, 어이, 카타리나.
저 음악의 뿐만 그만.
오공 잘 뺐고 잘 살았다. 좋네. 점멸 안 아끼는 애 좋았어. 아, 이거 보호막 들어갔으면 살았는데. 아, 씨. 카타리나 라인 밀면서 뭐 할 거 하면은 라인 좀 씹습니다. 카타리나 어떻게 상대하냐고 물어보면 진짜 피곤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데 저거?
저 하늘로.
활활 타올라 내 열정.
바로 이때 궁! 이것도 잡고, 이것도 잡고, 한 대 더 딱 살고. 좆됐다. 뭐야? 좆됐다. 뭐야 이거? <laughs> 아씨, 치고 있으면 바로 푸제자 1일킹 버금가는 간지였는데 너무 너무 흥분해버렸다. 와, 지렸다. 오공 방금 뭐 하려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존나 멋있었는데. 내꺼요.
제압되었습니다.
벨트 허리에 딱 차고 오면 이제 카타리나 만났을 때 허리띠 풀고 그 벨트로 존나 팰 수 있는 라인전 지금 성립되겠다. 돈 없는 인터넷 방송. 카타리나 갖고 선제공격 듣는 것도 꼴보기 싫은 것도 없어. 선제공격 빼! 카타야, 니 삼촌 불러라. 내 지금 존나 세다. 잡았죠? 그브와도 그브 잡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지금 카타리나가 진짜 착각을 하는데 체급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지금 가늠을 못하네. 이 새끼는 와가지고 포탑방패를 왜 먹노? 라카나, 니 트위치 얘 왜 혼자 냅두노? 그럼 죽어야지. 이는 안 나오네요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! 그렇지! 트위치 안녕하세요. 아까 풀 뺐잖아요. 아까 풀 뺐잖아요. 나 이렇게 성장한 거 거의 진짜 <laughs> 몇 주 만이냐? 예전에는 이런 거 자주 나왔는데 요새는 진짜 안 된다. 나 지금 저기 5명 와도 5명 오면 이기는데 3명만 와서 내가 못 이겼다. 까비. 메자이? 그거 그냥 채우면 돼. 별거 없어요. 그냥 뭐 빈잔에 물 채우듯이 다 채우면 됩니다. 아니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2stack 4stack 전멸 EQ 벨트평
그저 음악일 뿐이라는 헛소리는 그만.
4stack 4stack. <laughs> 존나 어이없겠지?
도저히
밑에 다 죽는다 짜오야. 아니네. 그렇지 그렇지. 얘네 다 잡으면 메자이 날린 거 전혀 상관이 없죠.
제압되었습니다.
씨파 이거 팔아 그냥. 쓸모없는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아무도 안 맞는다고?
살고 싶으면 싸워! 아, 깜짝이야. 아니, 이게 방금 내가 도착을 했는데 나를 잡을 생각을 했다는 게 존나 이해가 안 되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 카타 후진입인데, 후진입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후진입인데, 나도 후진입인데.
Double kill,
궁으로 탕!
triple kill,
얼씨, 용 처먹으라 하고 있노. 이거 포탑 한 개 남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짜오가 우리 막을 수 있을 것 같나?
포탑을
절대 못 막죠. 살짝 피해주고.
남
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.
아, 오랜만에 재밌었다.
Replay. Don't worry. Echoes the.